초강력 탈취제, 냄새 먹는 고래 탄생! 음식 냄새가 뒤섞인 냉장고에 쫙 빨아들이는 초강력 고래! 냄새를 쫙쫙 빨아들이는 힘! 구십구 점 삼 퍼센트 냉장고 강력 탈취 분해 효과!
와, 진짜 냉장고 냄새가 싹 사라졌네. 신기하다, 신기해. <laughs>
냉장고 냄새가 싹 사라지니까 보관해둔 과일, 야채도 신선한 기분이 들고 너무 좋아요.
퀴퀴함으로 꽉 찬 옷장에도 초강력 고래가 쫙! 쿰쿰함은 사라지고 상쾌 쾌적해진 옷장!
요 고래 한 마리가 온 집안의 쾌쾌한 냄새를 싹 다 잡아먹었어요.
어떻게 냄새가 없어지냐고요? 물에 넣으면 뽀글뽀글! 무수한 기공으로 공기방울 발생! 바로 이 기공으로 냄새를 쫙쫙 빨아들이는 초강력 고래! 원료부터 완전히 다릅니다. 첨첨착 활성탄, 산화아연, 제올라이트, 티타늄, 특수 분해 성분. 냄새 원균을 수많은 기공 속으로 다 빨아들여 분해하는 능력. 냉장고 속 냄새가 사라지니 과일 야채가 싱싱하고 신선하게 기분 좋은 느낌. 냄새 먹는 초강력 고래. Made in Korea. 예쁜 인테리어 효과도 만점. 핸드메이드 수제품. 암모니아 구십구 점 칠 퍼센트 강력 탈취. 포름알데히드 구십구 점 육 퍼센트 강력 탈취. 공인시험으로 직접 테스트 완료.
이 냄새 먹는 고래 덕에 냄새 걱정 끝이에요.
화장실 악취로 고생이신가요? 강력한 탈취력으로 냄새를 싹 먹어서 보내버리는 냄새 먹는 고래의 힘.
쾌쾌한 화장실 냄새가 싹 사라졌어요.
냉장고, 화장실, 옷장, 신발장, 싱크대, 집안 곳곳 어디나 냄새를 싹! 자동차에 쾌쾌하던 냄새도 초강력 고래 덕에 상쾌 상쾌 너무 좋습니다.
냄새 먹는 고래 덕분에 차 안의 쾌쾌한 냄새가 싹 사라졌어요.
뿌리는 불편, 교체하는 불편 모두 없습니다. 반영구적 사용. 냄새란 냄새는 다 잡아먹는 냄새 먹는 초강력 고래. 카페 음식점의 화장실에도, 옷가게 등 규모 작은 자영업 하시는 분도, 환기 잘 안되는 오피스텔 원룸 등 좁은 공간 필수품. 퀴퀴하고 냄새 꽉 찬 창고에도, 노래방, 운동시설 등 냄새 걱정 많은 장소에서도 냄새 싹!
깜짝 놀랐어요. 냉장고, 옷장, 화장실. 냄새가 진짜 다 사라졌어요.
아유, 냄새. 냄새가 꽉 찼네. 어디 냄새 없애주는 거 없나?
냄새 모두 다 빨아들입니다. 초강력 탈취제, 냄새 먹는 고래 탄생!
이야, 어쩌면 이렇게 냉장고가 깨끗하고 냄새가 안 나니?
어머니, 요즘 이 냄새 먹는 고래가 인기예요. 이 고래가 냄새를 다 빨아주고 분해해주니까 신기할 정도로 냄새가 안 나요.
냄새 먹는 고래? 야, 이거 정말 좋구나.
어떻게 냄새가 없어지냐고요? 물에 넣으면 보글보글! 무수한 기공으로 공기방울 발생! 바로 이 기공으로 냄새를 쫙쫙 빨아들이는 초강력 고래! 원료부터 완전히 다릅니다. 점착 활성탄, 산화 아연, 제올라이트, 구리 등을 혼합한 특수 항균 성분. 냄새 원인균을 수많은 기공 속으로 다 빨아들여 분해하는 능력.
이 고래 한 마리가 온 집안의 쾌쾌한 냄새를 싹 다 잡아먹어요.
냉장고 속 냄새가 사라지니 과일 야채가 싱싱하고 신선하게 기분 좋은 느낌. 냄새 먹는 초강력 고래, Made in Korea. 예쁜 인테리어 효과도 만점. 핸드메이드 수제품. 암모니아 구십구 점 칠 퍼센트 강력 탈취. 포름알데히드 구십구 점 육 퍼센트 강력 탈취. 공인시험으로 직접 테스트 완료.
냉장고 냄새가 싹 사라지니까 보관해둔 과일 야채도 신선한 기분이 들고 너무 좋아요.
뿌리는 불편, 교체하는 불편 모두 없습니다. 반영구적 사용. 냄새란 냄새는 다 잡아먹는 냄새 먹는 초강력 고래.
냄새 먹는 고래는 반영구적으로 쓸 수 있으니까 정말 경제적이에요.
냉장고, 화장실, 옷장, 신발장, 싱크대, 집안 곳곳 어디나 냄새를 싹! 자동차에 쾌쾌하던 냄새도 초강력 고래 덕에 상쾌 상쾌 너무 좋습니다.
냄새 먹는 고래 덕분에 차 안의 쾌쾌한 냄새가 싹 사라졌어요.
기절초풍할 가격이 왔다. 반영구적 사용하는 냄새 먹는 고래 한 마리, 두 마리, 세 마리, 네 마리, 총 네 마리를 다 오십 퍼센트 폭탄 인하가 이만 구천구백 원에 냄새 먹는 초강력 고래 한 마리 체험 기회. 냄새나는 곳에 두시고 사용해 보세요. 만약 냄새가 제거되지 않는다면 백 퍼센트 반품 환불 보장. 지금 빨리 전화하세요.